21세기형 농사직설. 이 영상은 KM농법교육원이 농촌진흥청 자료를 기반으로 제작하였습니다. 여러분의 구독과 좋아요, 댓글 응원은 콘텐츠 제작에 큰 힘이 됩니다. 자가 배양 미생물 활용 온라인 특강이 매주 금요일 저녁 8시에 KM농법교육원 밴드에서 실시간 영상으로 실행되오니 연작장애를 해소하고 다수확 고품질 농업소득 배가를 열망하시는 농업인 여러분들의 많은 청강 바랍니다. 농업인 여러분 안녕하세요. 오늘 교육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요즘 저온기에 오이를 재배하시면서 가장 많이 고민하시는 부분이 바로 검은별무늬병이죠. 한번 걸리면 번지는 속도가 빨라서 많이들 애를 먹고 계신데요. 그래서 오늘은 이 병을 초기에 어떻게 알아차리고 또 어떻게 대응하고 그리고 미리 어떻게 관리하면 예방이 가능한지 실전 중심으로 하나씩 말씀드리려고 합니다. 먼저 증상부터 보겠습니다. 검은별무늬병은 잎, 줄기, 과실, 잎자루 정말 다양한 부위에 나타납니다. 특히 연한 잎이나 어린 과실, 그리고 생장점 부위에 먼저 생기는 경우가 많아요. 초기에는 과실에 물 먹은 듯한 작은 점이 생기는데 이게 조금만 지나면 갈색으로 움푹 들어간 더댕이 증상으로 바뀝니다. 잎이나 줄기에서는 작은 반점으로 나타나다가 나중에는 병반이 찢어지면서 구멍이 나요. 이 특징만 기억하셔도 아, 이거 검은별무늬병 같다 하고 바로 진단하실 수 있습니다. 자, 그럼 이런 병이 언제 잘 생기느냐? 결국 환경입니다. 특히 이런 조건이 두 가지 이상 겹치면 위험이 확 올라갑니다. 첫째, 주야간 온도가 약 17도 전후로 서늘할 때. 둘째, 습도가 90% 이상으로 오래 유지될 때. 셋째, 하우스 내부에 결로가 자주 생길 때. 넷째, 환기가 부족해서 공기가 정체될 때. 다섯째, 흐린 날씨가 오래 이어져서 잘 마르지 않을 때. 이런 조건이 보이면 지금 병 생기기 딱 좋은 환경이다. 이렇게 판단하시고 바로 환기나 보온 같은 환경 관리를 강화해 주셔야 합니다. 검은별무늬병은 하루하루 습도 관리를 얼마나 잘 하느냐에 따라 발병률이 크게 달라집니다. 그래서 하루 루틴을 꼭 잡아주시는 게 중요합니다. 자, 오전입니다. 해가 뜨자마자 측창 천창을 열어서 밤새 쌓인 습기를 싹 빼줘야 합니다. 그리고 잎에 맺힌 물방울이 빨리 마를 수 있도록 관리해야 하고요. 점적 관수는 반드시 오전에 해주시고 잎에 물 튀지 않게 조심해 주셔야 합니다.
오후에는 온습도를 계속 잡아주는 게 중요합니다. 해가 지기 1시간에서 2시간 전에는 환풍을 서서히 줄이고 하우스를 너무 빨리 닫아서 결로가 생기지 않도록 해주세요. 평소에는 습도계 여러 곳을 계속 체크하시고 85% 이하로 유지하는 게 핵심입니다. 그리고 바닥은 절대 과습하지 않게 필요하면 부직포나 볏짚으로 습도를 낮춰주시면 좋습니다. 이제 만약 병이 생긴 것이 보이면 어떻게 해야 할까요? 가장 중요한 건 지체 없이 바로 제거하는 겁니다. 먼저 병든 잎이나 과실을 발견하면 바로 제거합니다. 이때 포자가 날리지 않도록 살살 조심스럽게 따주셔야 하고요. 제거한 건 바로 비닐봉투에 넣고 작업 중에도 봉투 입구를 계속 닫아두세요. 그리고 묶어서 농장 밖으로 바로 반출하시고요. 마지막으로 멀리 떨어진 곳에서 태우거나 깊게 묻어서 완전히 없애야 합니다. 이 과정을 조금만 소홀히 하시면 정말 순식간에 주변 포기까지 다 퍼져버립니다. 그래서 번거롭더라도 발견 즉시 제거가 가장 확실한 방제입니다. 그리고 이 병은 사람과 도구를 타고 옮겨다니는 경우가 정말 많습니다. 그래서 위생관리가 굉장히 중요합니다. 도구는 사용 전후로 알코올이나 락스 희석액으로 바로 소독해주세요. 장갑, 작업복도 오염됐다 싶으면 바로 갈아입는 게 좋습니다. 신발은 출입할 때 소독 발판 꼭 밟아주시고요. 또 동선도 상당히 중요합니다. 작업하실 때는 깨끗한 구역에서 시작해서 오염 구역으로 이동하는 방식으로 진행하셔야 합니다. 심하게 병든 구역은 표시해두고 전용 도구를 따로 두는 게 가장 안전합니다. 약제 사용도 중요한데요. 여기서 가장 많이 하는 실수가 같은 약제를 연달아 쓰는 것입니다. 이렇게 하면 병원균이 금방 저항성을 가져버립니다. 그래서 항상 다른 그룹의 약제를 번갈아 사용해 주셔야 합니다. 농약 포장지에 그룹 번호가 적혀 있으니까 그걸 꼭 확인하시고요. 예를 들어 가 그룹 썼으면 그 다음엔 다 그룹 이런 식으로 바꿔주는 겁니다. 그리고 살포는 7에서 10일 간격을 유지하시고 잎 앞뒤, 줄기 전체에 골고루 묻도록 충분히 살포해 주셔야 합니다. 살포할 때는 언제 뿌리느냐가 또 매우 중요합니다. 먼저 저온다습으로 위험한 날씨가 이어질 것 같다 싶으면 미리 예방적 살포를 해주시는 게 좋고요. 병든 포기가 하나라도 보이면 즉시 전체 방제로 들어가셔야 합니다. 그리고 약 뿌리실 때는 낮에 너무 뜨거운 시간대는 피하고 아침이나 저녁에 서늘한 시간을 선택해 주세요. 약제 혼용은 반드시 가능 여부를 확인하셔야 하고요. 잘 모르겠으면 그냥 단독으로 쓰는 게 더 안전합니다. 라벨에 적힌 희석 배수, 살포 횟수도 꼭 지켜주셔야 합니다.
마지막으로 이번 작기에 검은별무늬병이 한 번이라도 나왔다면 다음 작기에도 재발할 가능성이 매우 높습니다. 그래서 재배 끝난 후 정리 작업이 굉장히 중요해요. 먼저 잔재물은 모두 제거해서 소각해 주시고 토양은 태양열 소독 또는 약제 소독을 반드시 해주셔야 합니다. 시설 내부의 끈, 지주, 도구들도 꼼꼼하게 세척 소독해 주세요. 그리고 다음 작기를 준비하실 때는 환기와 보온 등 환경을 다시 점검해 주시고 반드시 건전한 종자와 묘를 사용해 주시고 통풍 확보를 위해 재식거리도 조금 넉넉하게 가져가시면 좋습니다. 이렇게 해주시면 재발의 고리를 확실히 끊을 수 있습니다. 이 콘텐츠는 파죽지세 삼총사를 개발한 KM농법의 도움으로 제작되었습니다. 연작장해를 해소하고 다수확 고품질 농업소득 배가를 열망하시는 농업인이라면 유튜브에서 KM농법을 검색해 보시기 바랍니다. 오이 생장과 병해 예방에도 역시 파죽지세가 좋습니다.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리며 더 좋은 콘텐츠 제작을 위해 구독과 좋아요, 댓글 응원을 부탁드립니다.